개, 개다. 아, 아니 현 유에프씨에서 경기력 가장 사나운 남자, 파이팅 너드, B급인 척하는 S급 파이터 제앙실바. 돌아온 B급 감성 티비 유단잔가. 중소단체 시절의 제앙실바 십 승 이 패, 십 승 모두가 피니쉬 승의 엄청난 레코드. 광폭하지만서도 정교한 brawler 타입의 브라질리언 무에타이 에스티. 꽤 오래 묵혀둔 커리어로 컨텐더 시리즈 참전, UFC 무대에 울려 퍼지는 밤중 개 짖는 소리, 짧은 다리로도 과감히 하이킥, 십이 전 짬바 어디 가지 않아 불고 중소무대에서도 보여줘 불었던 난폭함과 aggressive함, 컨텐더 시리즈에서도 입증. 피니쉬 시키진 못했지만서도 전날 밤이 너무 뜨거우면 그 뒤로가 괴롭다 하지 않았던가. 사실 개인적으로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서도 어쨌든 만장일치 판정승과 UFC 진출에 성공. 흡사 목줄 풀기 전 대기 타는 핏불 같기도 하고 확연한 신장차, 그러나 생각보다 긴 다리, 신장차 상쇄시킬 거리감각 오져불고 빡! 돌리고 곧장 가라테를 기냥, 원거리 발펀치 보고삭 기다렸다가 빡! 정확히 lead hook and two 빠박. 정말이지 보통 거리 감각이 아니다. Lead hook two로 완벽한 탄착군 형성.
Yeah, Mark on. Might be a time for Wilson to test trying to get this fight to the ground.
시름시름 앓는 윌슨 takedown 시도.
Shots and not in.
그치만 takedown 영역에서 존세인 실바.
Wilson gets a takedown. Got
이번엔 two! 바꿔서 급하지 않게 여유있게 물어 뜯어불고, 하지만 살짝 짧아분 knee kick, 짧은 다리의 한계를 깨닫고서 냅다 flying kick 몰아치기 시작함시롱 끊겼던 연속 KO승 재점화. 신인 시절 두호초이를 상대했던 그단세 UFC 십삼 전을 치른 찰주전 주르댕 발받고 타격 섞기를 철저히 경계함시롱 킥으로 거리를 벌리거나 좁혀졌을 시 takedown 시도. 스탠딩에서 타격 원거리전을 고집하다 기습 치고 들어가다 빠박. 펀치 타격전 철저히 피하려 했던 시도는 현명한 판단이었는지 모르겠지만서도 takedown 시도하다 진짜 먼지나게 찍혀불고 라운드 막판 크게 takedown 시도 성공에 이어 상포 점령했지만 armbar 그립 만드는 실바 후덜덜해 불고 주르댕의 거리 깨고 적극 인파이팅 개잡디 들어가는 실바. 오로지 그라운드로 봉쇄 전략 펼치는 주르댕. 허나 뛰어난 디펜스력 뜯고서 빡! 끝! 원펀 finisher 실바 지렸다. 이번엔 무려 라이트급 경기, 개난폭한 경기 스타일임에도 유쾌한 천진난만한 터치 글러브 의사 확인. 역시 체급차는 체급차인 것인가. 오버의 압박에 케이지에 짜진 실바. 이때 빡! 빡빡머리 이어 연타. 거리 감각력 진짜 오져부는 모멘트. 짧은 것 그리고 가벼운 것이 전혀 약점이 되지 않는 제앙 실바. 레프트 핸드 클린치 그리고 던져부는 라이트급 상대로 완력도 꿀릴 게 없어 불었다. 위체급 상대임에도 뒤로 밀리지 않고 끌어들여 박아넣는 샷, 찍어넣는 엘보, 토마호크 샷. 짧은 본인의 근거리 선점력 볼수록 오져불고 완력 재확인.
아니 에이디에이치디인 것인가? 위험한 끌어들이기 빠박 돌아가고도 다시금 대화 시도하는 진짜 개똘끼 빡! critical한 elbow로 금세망카이. 도버도 tough guy. 체급발 앞세워 pushing 받아치기도 했지만서도 작정하고 pushing하니 잡힌 채 후드려 맞더니만 잠시 턴을 기다린 것인가? 바뀐 공기 흐름. Clean one-two 적중! 사클리고 찰레 앞손. 슈퍼맨 펀치 무릎 피로뽕으로 되갚아주고 또 날카로운 elbow 후려치는 앞손. 역시나 강한 takedown defense. 쫓기듯 쫓는 도버. 이때 빡! 난폭성 폭발 순간 대리 살렸다. 도버 밀리지 않기 위해 발버둥. 털려도 계속해 전진 웨이브. 역시나 takedown으론 뭘 얻기 어려워 보인다.
Ah,
자신을 갈아넣은 오펜스 전진. 그러나 실바 elbow로 발겨버림 실롱. 삭 밀어내고 스피닝 또 실바! 너덜너덜해진 채로 끝까지 싸워불었지만 한 체급위의 선수조차 전면에서 발겨진 결과 결국 티케이오. 진심 B급인 척하는 S급 아니겠는가? 그리고 다시 feather non-ranker 멜식전. 역시나 짧지만 상대의 리치적 이점 상쇄시키는 후덕기 동선과 거리감 동반한 난폭한 오펜스들. 이때 멜식의 싸다구 손바닥을 펼친 palm blow. 주먹으로 맞추기 어렵단 반증 아니겠는가. 쿨하게 분위기와 집중력 함께 끌어올려 불더만 기분 더러웠었는지 넌 뒤졌다. 곧장 빠박! 심판이 말리지 않자 재차 확인 후 아주 기냥 개잡디 잡는 맹견 같은 난폭한 맹공. 랭킹 밖 미들카더급들은 상대가 되어 불지 않는다.
Understood what happened. He got dropped so hard.
달밤 멀리서 들려오는 살벌한 개 짖는 소리. 점점 가까이 어느새 랭킹 안까지 엄습해 들어왔다. 개 짖는 소리를 멎게 하기 위해 나선 미첼 브라이스. 토푸리아와 주먹 섞었던, 박살나긴 했지만서도 최고 랭킹 구 위까지 찍었던, 또한 댄 이게 상대로 승리를 거뒀던 전력에 레슬링 지역구급 커리어와 주짓수 능력으로 주지충 그레이시를 개박살낸 떠그네스티.
I put a lot of dogs down in my day. You know those dogs that like to come up to the farm? They kill my animals. They come to harm me and my family, and they come barking. You know what they all got in common? They squeal right before they die.
신경전 뜨거웠던 지구평평설 믿는 맑눈광과의 face-off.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일일 crusader 브라이스 미첼. 미첼 역시 거리 벌리는 원거리전 선택. 때려봐 새끼야. 실바와 근거리서 싸우기를 거부한 전략 안 들어간다. 오블리 찍자. 냅다 짧은 다리의 역습. 다가오는 맹견을 향한 저리가 발길질 미첼. 빠지는 놈에게 제격인 spinning kick. 좁히려는 자 그리고 킥잘로 벌리려는 자 간에 불붙을 것 같지 않는 경기. 실바, 난과제를 어떻게 작살내 풀어나갈 것인가?
카프 맞고 휘청. 그러나 다시 앞발 체중 실어 꽂는
See the swelling on the left leg.
미첼. 짤짤이만 쳐대다 주르댕이 했던 것과 마찬가지 전략. 승부수는 그라운드 takedown 시도. 그러나 이미 검증된 만만치 않은 grappling의 소유자인 실바. 뒷손 더블. 지난 경기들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back step 밟음 실홍. 더 들어올 때 포켓에서 한방 걸어불려는. 그러나 미첼 알고 있는 듯 얕게 들어갔다 빠지고 실바의 두 번째 과감한 더블 knee kick.
Away from that big right hand.
일관된 압박. 발 넓게 펼쳐 끌어들이는 시도해줌 실홍. 케이지 너머로 대화 시도. 완벽한 trap 설정. 그러나 미첼 어릴 적 개에게 물린 경우 경험이 있나 심하게 조심. 스피닝 맞고 갇히자 회심의 투받고 태클. 만만찮은 실바 guillotine으로 물어불고
From the crowd as Mitchell escaped.
타이까지 시도.
Oh, look at this. Is what Bryce Mitchell wants, though. This is his.
악수 이사 묻는 능청스럼.
Round two brought to you by Monaco, the official canned cocktail of U F C.
너머로 들려오는 B급 공포 영화에 분위기 자아내는 달밤에 개짖는 소리.
Two shots in every can.
케이지 중앙 먹고 압박하는 실바.
Big kick to the body.
팔각 라인까지 압박당해 사이드로 빠지려는 찰나. 이때다! 빠박! 적중!
Oh, clean right hand for Sean Shelby. Mitchell back upright.
이젠 미천 드러난 지 오렌지 미첼.
Shoots. Great shot there by
That was a big right hand.
middle 차고 거리 좁혀 태클 시도. 허나 일류급 레슬러 아니고선 실바를 바닥으로 데려가기 힘들어 보인다.
defending right in front of his corner.
So, oh, good left. He's away.
It's wild.
여러 차례 takedown 시도로 느슨해진 채 뚫린 미첼의 거리.
Partially get through for Silva.
수없이 다가오는 맹견의 살발 elbow.
Now, the more he tremendous takedown. He just looked so good on his feet.
살발한 공격 앞에 펀치 대응 불능 미첼.
Oh, nice.
하나 꽂히면서 무호흡. 붙잡는 것밖에 없는 미첼의 선택지. 한 방 찍어불고 한 방 더 찍어불라다가 cancel하고 타이 물어본다 실바.
Another, another choke.
닌자 choke에 의한 피니시 승. 랭킹 십삼 위 미첼 재앙 앞에 무너지고 말았다.
Choke to the sleeve. Oleksiejczuk now with them as well.
There's a girl on the team that.